이게 많아.
이게
보여줘.
여기 착륙하자.
여기 가는 척 하면서 여기
어디, 저긴 뭐야? 절벽 아니야?
뛰어내려서 화끈하게 박살내자고.
어?
빨리 파밍하고 빨리 움직이는 게 나아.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개꿀?
자, 갈라지세요. 얼마나 평화로워.
쩐다.
저쪽을 확인해 보겠어.
쩐다. 어떻게 이렇게.
이제
평소에도 주위에 사람이 없는 스타일이야?
몸에서 냄새 난대.
모잠비크 here.
근데 문제는 템이 없네.
프라우나 인. 야, 모두 만족할 순 없어.
사람 없으면 템도 없다.
어.
여기 스핏파이어야.
스핏파이어.
포기하는 부분이 있어야 돼.
스핏파이어?
오빠 나 먹어도 되냐?
어, 뭐 돼. 왜 중탄도 하나 남겨놓게 옆에.
그러면
우리 원 아니네? 개꿀?
개꿀이네?
아주 재룡이가 위치 선정은 끝나네.
넌 따라와.
고기만.
개활지에서는 longbow가 쓸만하다는 거지.
맞출 수만 있다면야.
한 방 한 방이 세가지고. 이거 팀 킬 됐으면은 <laughs> 재밌었겠다.
팀캐스는 진작 접었어 우리. 서로 얼굴 붉히고.
아, 진짜 또 팀 킬.
일로 오세요.
저 소리 들려? 케어 패키지가 오네.
케어 패키지 나도 부른다.
야, 내가 노란 거 떨었어.
와, 대박이다.
먹어, 피해. longbow의 위력이다.
어디야?
생일 선물이야.
떨어진 데가?
겁나 멀리서 썼는데. 뭐 나왔자.
개꿀띠.
어디?
여기 조준경이야. 근거리용이야.
케어 패키지다.
여기 케어 패키지다.
굳이 남을 골도 남겨줘.
여기 조준경이야.
Sniper.
찌꺼기라도 남겨줘.
스나이퍼. 여기 넉다운 쉴드야.
스나이퍼 나 먹어야 돼.
레벨 3이야.
Longbow 보여줘.
Longbow 보여줄게. Longbow 각이다.
근데 방갈로를 하고 근데 저격하기엔 좀 그렇지 않냐.
야, 그냥 총 잡는 대로 먹는 거지.
여기 아, 그 땅 터널로 들어왔다고?
나왔다.
정신없지?
코스틱이다.
하나 잡았고.
목표가 쓰러졌다. 장전 중.
봤냐?
아크스타 공격.
역시.
엄청난 팀.
세열수류탄 공격!
아크스타 공격받고 있어.
어, 여기 있다.
공격받고 있다.
수류탄 투척!
실드 충전 중.
왼쪽에 있어. 왼쪽 벽에 붙어 있어.
적 처치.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잠깐 치료 좀 해야겠어.
너 투시경 아니냐?
투척.
어. 왼쪽 벽 붙었다. 안 보여, 씨. 궁 언제 끝나? 딸피.
링 카운트다운.
미끼 보낸다.
다들
붙어, 붙어.
우와!
당했다.
장전 중.
아, 실패.
일단, 간다.
적을 발견했다.
채 채운다. 도망간다. 마무리. Nice.
장전 중.
버텨봐.
Good.
회복시켜주지.
와, 다 죽었네.
좋았다.
그게 마지막 한 명이었나 보군.
괜찮아. 이리 와서 인사해.
일단 건물 엔딩은 아닌 것 같고,
리더가 바뀌었습니다.
케어 패키지.
누구든 저 킬 리더를 좀 제거해야겠어.
저 돔 쪽으로
너무 건방지잖아.
시작.
앞으로 가야 되네.
이동하자. 아, 좀 재미 좀 보고 가자.
그래서 좀 먹다가 가도 되지 않을까? 바로 코앞이라 어차피.
여기 애들 싸운다. 이쪽에.
이쪽으로 가보자.
봤어.
지금 몇 군데야? 다섯 군데?
5군데 많어.
아직도 5군데나 있어. 어? 저기 나타났다.
적 발견. 장전 중.
황금갑바 하나 깼어요.
저기 쏜다. 이런, 맞았잖아.
총알이 근데 내가 많지가 않아요.
쉴드 충전 중.
아, 이쪽에서 안 보여.
근데 저기가 유리하긴 한데. 아니 연막 까고 붙어야 돼. 나중에 어쩔 수 없어.
저기도 있다.
하나 찾았어.
링이 멀지 않아. 축소까지 1분.
또 밑에 에너지탄 하나 있었는데.
다섯 군데 남았다고? 이 건물 들어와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하나 발견.
저기도 있고.
45초. 링이 멀지 않아.
투척물 더 없나.
여기 짱 박혀 있구만.
슬슬 계획해야 되는데. 저 돔으로 들어간 거가 방법인가?
링이 멀지 않아. 시간은 30초 남았어.
지금 저쪽에 가능성이 있으니까 우리 이쪽 바위까지 가자.
이 지역을 확인해보자.
아니 옆 건물 못 가냐? 옆 건물 걸칠 것 같은데?
옆 건물? 내려가 볼까? 싸울 때?
저 건물, 저 기차역 건물.
이쪽으로 가보자.
싸운다.
싸운다.
링은 바로 앞이야.
붙을까 그냥?
남은 시간 10초.
야, 싸울 때 가자. 고.
자,
1층 조심해.
붙어?
붙어, 붙어, 내려와.
붙어 붙어 붙어.
운이 좋은걸.
일단 여기 바위 뒤 일단.
여기 싸울 때 엎어지기 좀 치자.
다음 링 안에 들어와 있잖아.
저 집 쪽에서 싸우는 것 같다.
응.
요 돔 안에 있는 놈들.
야, 뒤에 있다, 뒤에!
공격받고 있어.
공격받고 있다. 장전 중.
어린이 수류탄 먹어라.
테르밋 수류탄 공격. 쉴드를 충전하는
어디 쪽 말하는 거야?
이 돔 뒤에 있어, 애들.
장전 중.
요 바로 벽 뒤에 있다, 내 벽 뒤.
테르미탄 투척.
나쁜 녀석들이 두 군데 남았어.
어, 깜짝이야.
여기 있다.
목표를 찾았다.
우리 쪽이다. 다음 원.
링 밖에 있어.
내려왔다, 한 명.
지옥의 고통을 맛보.
내려왔다.
공격받고 있어.
적이 쏜다.
번째 시켜주마.
장전.
적을 처치했다.
어우, 뭐야?
공격받고 있어.
적을 또 처치했다.
개 아파.
장전.
나이스.
한 군데를 다 잡은 것 같아. 마지막 놈은
나한테 맡겨. 실드 전개.
나이스.
쉴드를 충전하는 중.
지원 고마워.
치유 드론을 보내겠어.
잠시 구급 키트 사용 중.
실드 충전 중.
잘 싸운다, 우리. 1등 가자. 한 분대.
어딨냐?
야, 여기.
여기 백팩이야.
테르미탄 투척.
백팩.
레벨 4야.
앞에 있어.
미끼 보낸다.
야, 이쪽에 있다.
이쪽으로 이동하자.
어디?
여기, 여기. 내가 찍은데.
저 집 쪽?
아, 봤어, 봤어.
몇 명?
일단 한 명.
사격 개시.
한 놈? 설마?
야, 쟤 죽겠다.
궁 썼다.
적 발견. 작아 보이는데.
오케이.
야, 나쁜 소식이야.
아, 나
쓰러졌어.
내가 살릴게.
자가희생 있어. 나 자가희생. 나 자가희생 있어.
아, 자가희생?
자가희생.
오케이. 야, 우리가 원이야.
야, 얘 줄 타고 온다.
버텨, 버텨.
연기 좀 모아주지.
아크스타 투척.
안 보여.
살려, 살려. 네가 살려.
아니야, 아니야.
잘했어.
자가회생.
다음 링 아니다.
아, 자가회생 있다고?
필요하면 치유 드론을 보낼게.
술탄.
충전 중.
안 보여, 안 보여.
오케이, 하나 잡았어.
목표가 쓰러졌어.
여기, 여기 하나.
렉스 하나 잡았고.
여기 있어.
발각됐다. 뛰어야겠어.
들켰다. 공격받고 있어.
사격당하는 중.
오른쪽에 있어.
실드 충전 중.
처치 확인. 이동 중. 발각됐다. 연기 좀 뿜어주지.
세열. 저놈들 믿게 쏘겠지. 저기 쏜다. 이런 맞았잖아.
갈게, 갈게.
사격 개시. 탈출용 미끼를 배치했어.
사격당하는 중.
어디 있어?
어딨어?
여기서.
나이스.
Nice!
잠깐
Kill leader!
<laughs>
내가 새로운 킬 리더.
Kill leader!
잘했다. 야, 좋았다.
개구.
아, 씨.
야, 이거 정보 좋네.
아, 재령이가 자리를 잘 봐. 여기서 끝났어, 우리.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지렸네.
지렸다. 야, 지렸다.
아, 오졌다.
야, 피바다님 1200딜 대단하시네.
4000, 3000씩. 왜 얘는 없지? 나 왜 피바다 안 보이냐? 아니, 피바다래. 피해가 안 보인다.
뭐야, 같이 했잖아.
<laughs> 니 없어.
아, 존나 행복하네 또.
아, 재밌었다.
눈물 나네.
재밌었다, 재밌었다.
브론즈에서 우리가 제일 세.
야, 잠깐만, 나.